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육 장입니다.
찬송 이백칠십육 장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서 요한복음 팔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신약성서 백오십칠 면 요한복음 팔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내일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는 민족의 또 명절 설명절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설명절 어, 내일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각자 기도의 골방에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화요일부터 정상적으로 다시금 영상이 올라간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설명절 주 안에서 가족들과 함께 평안하고 복된 좋은 명절 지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유명한 사건입니다. 지금 함정을 파고 덤벼드는 바리새인들을 돌려세운 아주 통쾌한 사건이고, 동시에 위기에 처한 여인을 구한 깊은 감동을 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성전 마당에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가르치고 계실 때 갑자기 뒤에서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간음을 하다 잡힌 여자를 끌고 왔습니다. 이 여자를 예수님 앞에 끌고 온 목적은 예수님을 고소할 구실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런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선생님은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참 예수님을 난처하게 만드는 질문입니다. 당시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사형 집행권은 로마 정부에 있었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쳐라 해서 돌로 쳐 죽이면 로마의 법을 어긴 것이 됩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자비의 마음으로 치지 말라 하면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것이 됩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따르고 있는데 만일 예수님이 율법을 부정하는 사람으로 비치게 되어지면 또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것을 선정, 선동하게 되면 더 이상 백성들이 예수님을 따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돌로 치라 하면 로마의 고발에서 손도 안 대고 간단하게 로마의 처벌을 받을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꼼짝 못할 함정에 예수님을 걸리게 했다고 생각하고 아주 의기양양하게 선생님 빨리 대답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다그치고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보면 예수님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하지 못할 그런 위기에 봉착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시고 그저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은 계속 흥분해서 예수님께 다그쳐 묻습니다. 선생님 빨리 대답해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은 몸을 일으키시고 대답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자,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돌로 죽이라는 말입니까? 아니면 용서해 주라는 말입니까? 분명 돌을 던지라 했으니까 죽이라는 말 같지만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던지라 했으니 아무도 돌을 던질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실로 죄인을 살려주시려는 예수님의 깊은 지혜가 담긴 말씀입니다. 또 남의 죄를 심판하려고 살기 등등해서 아우성을 치고 있는 사람들에게 남을 정죄하기에 앞서서 먼저 내 자신의 죄가 얼마나 추하고 악한지를 먼저 깨닫고 자숙하라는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나아가 이 여인에게는 용서하여 줄 테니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말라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라는 중요한 진리가 담겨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세 가지 교훈을 받습니다. 첫 번째는 죄를 지으면 불행하게 됩니다. 지금 이 여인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혀서 변명할 여지도 없이 붙잡혀와서 절체절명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에도 이슬람 국가에서는 여자가 큰 광장에 끌려나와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합니다. 똑같은 경우에 간음하다 잡힌 경우에는 여인이 끌려와서 사람들에게 돌로 쳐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도 국가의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죄는 엄청난 불행을 가져옵니다. 부득이하여 죄를 지었든지 고의로 죄를 지었든지 간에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는 우리에게 파멸을 가져다주고 불행을 불러오며 우리의 모든 것을 집어삼킵니다. 한마디로 죄는 불행의 씨앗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의 이 여인을 보면서 죄가 모든 것을 삼키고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죄가 우리의 행복을 빼앗아가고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죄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코 우리는 죄를 가볍게 여겨선 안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얻는 교훈은 죄인에게 돌을 던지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칠 절의 말씀 보면 여인을 치고 싶어서 무리들이 예수님께 빨리 대답하라고 재촉을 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예수님이 대답 대신에 땅에 뭔가를 쓰고 계십니다. 도대체 뭐라고 쓰셨을까요? 오늘 성경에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소개하고 있지 않지만 성경학자들이 추측하는 바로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썼을 것이란 견해가 우세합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한번 허리를 굽혀 글을 쓰시는데 뭘 쓰셨을까? 아마 거기 있는 사람들의 그 부끄러운 민낯, 그들의 죄상을 낱낱이 기록하지 아니하셨을까? 어른부터 시작해서 젊은이들에게 이르기까지 자신들의 죄목을 땅에 열거해서 쓰고 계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고 하나 둘씩 손에 쥐어 있는 돌을 내려놓고 뜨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자신의 죄와 잘못에는 철저하게 눈을 감고 타인의 죄와 허물을 찾아 사정없이 돌을 던지려는 사람들이 오늘 우리 사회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신조어가 생겼죠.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이다. 우리는 인정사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누군가에게 던질 돌을 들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서로 비난하고 서로 욕하고 서로 고발하고 어떻게든지 죽이려고 덤벼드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돌을 내려놓지 않으면 다 망하고 맙니다. 그러나 우리 손에 돌을 내려놓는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을 마구 비난하고 정죄하며 욕하고 싶은 유혹이 밀려올 때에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누군가에게 돌을 던지고 싶을 때에 나도 먼저 죄인임을 생각하는 것이 냉정을 찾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먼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마구 정죄할 수 있는 사람인가? 내가 정죄하고 비난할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우리는 먼저 자신을 살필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자기 눈에 들보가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있는 티를 탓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 현대인들의 불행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비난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로 치라. 오늘 이 말씀을 깊이 새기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교훈받을 것은 우리는 예수님의 용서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홀로 남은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느냐? 주님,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말씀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이제부터 다시 죄를 짓지 말아라. 여러분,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 말의 뜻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사람의 육신으로 나셨지 않기 때문에 원죄도 없고 예수님은 자범죄도 없으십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돌을 던질 자격이 있습니다. 심판할 자격이 있습니다. 심판주가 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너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노라. 너는 이제 깨끗함을 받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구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이 여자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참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감격이 밀려옵니다. 감동에 사로잡힙니다. 감사함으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리게 되어집니다. 한 사람이 죄 용서를 받고 구원받아 새롭게 태어나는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오늘 이 사건을 통해 이 죄 많은 여인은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과 온전한 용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죄인이 있던 이 여인이 구원을 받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의 용서를 경험하고 받아들인 사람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께 감동하고 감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고 은혜로 충만하여져서 우리도 서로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남의 허물을 들추어내는 것이 아니라 돌을 던지기보다는 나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 시작할 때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큰 용서가 임하게 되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우리가 사는 이 환경이 아름답게 변하게 되어지며 또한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하나님의 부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손에 쥐어 있는 돌을 이제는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먼저 겸손하게 나의 죄를 고백하며 용서받고 새롭게 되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그럼에도 오늘 우리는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돌을 던지는데 너무나 열심이지는 않습니까? 조금 더 거리낌이 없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무도 죄 없다 자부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누구도 돌을 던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연약한 자를 보고 오늘 허물 많은 자를 볼지라도 나도 용서받았으니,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니 우리도 용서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에 쥐어 있는 돌을 내려놓게 하시고 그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심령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 위에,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위에 회복의 은혜, 축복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와 이 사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의 허물에 대해서는 너무나 관대하지만은 상대방의 허물에 대해서는 서로 물어뜯고 서로 돌을 던지고자 하는 이 악한 세대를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기독교인들이 먼저 사회 곳곳에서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시고 우리가 소금과 빛 되어서 우리가 있는 곳에 화해와 용서와 회복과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통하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모든 거 우리 주님께 맡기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